Hello 베이비들. 자, 오늘은 베이비들 이 판도라 상자를 열도록 하겠어요. 이 상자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뭐 우리 사무실에도 그렇지만 우리 집에 엄청난 주얼리들이 있거든. 근데 그 주얼리들을 그 천벌동굴 알지? 천벌동굴 안에 저 안쪽에 막 주얼리들이 다 처박혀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꺼내기가 너무 힘들어 할 때마다 매일매일. 그래서 한꺼번에 이제 할 만한 것들을 막 이렇게 모아놓는 상자예요. 그래서 밖에 꺼내놓고 필요한 때 딱딱 여기서 꺼내 쓰는. 그리고 이제 해외 촬영 갈 때도 이게 캐리하기가 좋은 게 이게 가방 자체가 종이로 된 가방인데 이거 파리에서 메르시에서 산 거야. 거기 왜 약간 그 stationery 파는 데 있잖아요. 2층에. 거기서 산 건데 되게 쓰기 편하게 해놨더라고. 보통은 나는 그냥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니거나 이렇게 파우치에 넣어갖고 다니는데 약간 많이 갖고 다니니까. 자, 여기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여는 것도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열고, 여기를 이렇게 되면 타라! 와우, 장난 아니지? 자, 이게 뭐냐면 큰 이어링들을 오늘은 좀 보여주려고 그래요. 왜냐면 우리가 옷 스타일링 할 때 뭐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잖아. 뭐 헤어밴드도 있고 안경도 있고 뭐 반지, 목걸이, 팔찌, 귀걸이 뭐 되게 많은데 이런 뭔가 살짝 가격대도 적당하면서 좀 이렇게 크게 해서 뭔가 확 변신을 해줄 수 있는 이런 귀걸이야말로 나 슈스스의 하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고, must have로 갖고 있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이거 유행이 없어. 이거는 제가 지난번 파리 컬렉션 갔을 때 이미 한번 해서 보여줬던 건데 둘 중에 하나만 보여줄게요. 분더샵에서 샀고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브랜드가 뭐냐면 아이씨, 돋보기 없냐? 이런 주얼리들이 은근히 좀 많이 무거워 보이죠? 그래서 나중에 저는 이걸 하나 떼려고 그래요. 간단하게 그냥 옷이 좀 너무 심심하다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지금 옷에도 어울리네. 그리고 이게 보관할 때는 좀 이렇게 해서 따로따로 보관하는 게 좋아요. 사실 변색이 되기가 쉬워요. 왜냐면 도금을 한 것들이기 때문에 도금한 것들은 좀 부딪히거나 그 물이 좀 많이 묻거나, 물론 뭐 한두 번 그래가지고는 괜찮은데 한국은 날씨가 사계절이잖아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거를 변질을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한번 가볍게 싸주고 얘를 이 위에 이렇게 하나를 나머지 하나를 얹어서 보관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정말 주옥 같은 것들이 있어요. 이건 레베카 드 레븐넬? <laughs> 비딩을 이런 구에 연결 다 붙여가지고 연결해서 만든 브랜드인데, 얘는 되게 편한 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클립형이야. 컬러가 이게 멀티 컬러잖아요. 여러 종류가 있잖아. 그래서 여름 소재 그런 옷들이나 린넨 같은 왜 약간 내추럴한 컬러 톤의 옷들 있지. 그런 거 입을 때도 이런 것도 어울리지만 또 나름 이런 거라면 굉장히 상큼해 보여. 또 우리의 또 이 또 자라. 네. 이게 우리나라 모델이 하고 있는 거 사진 보고 내가 샀는데 너무 예쁘더라고. 이런 터키 블루 컬러가 주는 이 뭔가 계절의 어떤 포인트 컬러들. 기절이지 뭐. 장난 아니지. 너무 예쁘더라. 이걸 까만 원피스에 딱 입었는데 어우 진짜 너무 예쁜 거야. 나쁘지 않지? 응? 근데 이게 형태감이 이런 것들은 메이크업을 조금 연하게 해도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거의 내추럴하게 메이크업하고 이런 거 딱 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야. 그리고 오히려 이런 걸 또 더 튀게 하는 방법이 있어. 빨간색 상의라든지 이런 거에 또 이렇게 대비를 하면 이게 레드하고 이런 터키 블루가 딱 만났을 때 여름의 그런 이국적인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을 또 표현을 할 수가 있어. 그리고 얘도 분더샵에서 샀어요. 브랜드, 아까 그 브랜드랑 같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. 근데 얘 너무 예쁜 게 뭐냐면 컬러가 이렇게 블로킹이 돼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야. 그래서 사실은 이 두 개를 산 게 아까 봤지만 이런 식으로 하려고 산 거야. <laughs> 따로따로. 똑같은 걸 해도 되는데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어때? 예쁘지? 텅 소리가 나. 근데 가볍게 만들었어요. 요즘 옛날에는 이런 걸 그냥 무식하게 철을 <laughs> 무겁게 갖고 만들었는데 이젠 그렇게 안 하죠. 굉장히 여러 군데 할 수 있는, 다 블랙으로 입고 얘만 해도 딱 예쁘고, 아니면은 컬러감이 좀 있는 옷이랑 또 컨트라스트 해도 예쁘고, 아니면은 이렇게 패턴이 있는 옷들 있잖아요. 요즘에 이렇게 꽃무늬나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걸 때도 작은 이어링을 하는 것도 예쁜데 오히려 이렇게 큰 거를 딱 하면 너무 예쁘더라고. 아우, 이게 뭐, 이게 또 주얼리가 또 이게 복고풍이 또 트렌디여가지고 이게 <laughs> 이런 디스코풍 약간 이런 죽이지? 너무 예쁘지 않아? 얘가 참 잘하더라. 이거는 좀 옛날에 산 거예요. 근데 했을 때 느낌이 얼마나 세고 멋진지 한번 보여줄게요. 늙으면 분하고 억울하고 너무 화가 나고, 내가 이걸 옛날에는 안 보고 척 꼈거든? 이렇게 갖고 척? 근데 이제는 막 구멍을 찾아도 못 찾겠고 막 짜증이 나.
너무 예쁘죠? 오각형을 표현해야 되나? <laughs> 근데 있잖아, 방송 같은데 이런 거 하고 가잖니? 그러면 마이크가 막 부딪힌다고 나더러 빼래. <laughs> 이거 하나로 못 냈는데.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은 뭐 클럽에 가지 않더라도 오히려 평소에 하는 게 저는 예쁘더라고요. 클럽에 갈 때 이런 것도 너무 하잖아. 그럼 너무 뻔하다. 좌우 구분이 돼 있어요. 아우, 얘가 또 내가 파리 봉막시에서 샀는데. 봉막시에 비싼 것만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, 자기들. 그 봉막시에는요, 밑에 마켓도 있어요. 이제 진짜 너무, 아, 침 넘어가. 너무 맛있는 막 버터부터 치즈, 뭐 정말 그런 왜 까나페로 먹을 만한 약간 그런 그 디저트들도 너무 맛있는 거 많고, 거기 가면은 주얼리도 그 모아놓은 그런 쫙 모아놓은 이렇게 홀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거기 갔는데 이게 떡하니 쇼케이스에 유리 쇼케이스에 딱 들어있는 거야. 그래서 그렇게 비싼가 보다 막 이랬는데 10만 원. 기절이지. 기절하고 샀잖아, 나 이거. 상큼한 맛에 하면 되게 예뻐요. 이런 선인장 모양이 은근히 컨셉을 좀 보여주는 게 있어요. 뭐 약간 웨스트 LA라든지 열대 그쪽에 뭔가 그런 룩 같은 거를 뭐 연상하게 만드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티셔츠나 이런 것도 예쁜데 약간 패턴 많은 거에 그냥 이거 하나 딱 해도 막 믹스 매치가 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네, 얘네가 이런 시즌 때마다 주얼리가 조금씩 나와요. 근데 얘가 되게 예쁘더라고요. 예쁘죠? 이게 여기가 지금 사실은 실내니까 그런데 실외에 나가면 사람이 계속 움직이고 막 이러잖아요. 그래서 약간 흔들거리는 것도 예쁘지만 귀에 이렇게 딱 안착이 되면서 빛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움직일 때 이렇게 빛이 통과가 되니까 되게 예뻐요. 예뻐 보여. 아우, 얘가 또 한 주옥 같잖아. 장난 아니에요. 이것도 정말 내가 hoop ring 같은데 조금 다 뭔가 꾸불꾸불하게 해놓은 거예요. 예쁘죠? 저는 컬러가 좀 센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, 아예 작은 것들은 뭔가 이렇게 막 딸랑거리거나 뭐 헤비하게 막 저렇게 달렸거나 이런 걸 좋아해요. 엄청 많이 해요. 촬영할 때도 많이 쓰지만 그 스타일링 할 때도 이런 게 한두 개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. 지금까지 뭐가 예뻤어? 아! 너무 예쁘죠? 어때? 괜찮지? 이게 그리고 black base metal의 위에 이렇게 크리스탈이 다 장식돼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머리를 풀어도 되게 예뻐요. 자, 추억의 우리 또 80년대로 가볼까요?
왜 발렌시아가 보면은 곡간 열쇠 막 여기 막 다 주렁주렁 차는 뭐 그런 체인 뭐 목걸이도 저도 있고 다 있는데, 귀걸이는 하나 이렇게 딱 포인트로 하니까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외짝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다른 아이템들이랑 믹스해서 하시면 좋겠죠? 좀 작은 거랑 믹스를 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큰 걸 할 때는. 아, 너무 많아서 다 못 보여주는데. 아, 그리고 정말 기가 막힌 아이템이 하나 있어요. 전 영원한 셀리너이고 싶습니다. 셀린에서 좀 비싸게 주고 산 아이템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이 진주의 울퉁불퉁한 조형적인 느낌을 또 이렇게 다 디테일이 있는 체인 이어링에 같이 연결을 한, <gasps> 너무 예뻐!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진짜? 너무 잘해. 이 여자 미쳤나봐. 그리고 이런 걸 할 때는 또 약간 반지를 이런 걸 해주는 게 좋아. 그래서 아예 다른 아이템을 껴요, 저는. 이렇게. 아, 그리고 얘도 코르소코모에서 샀어요. 근데 이것도 약간 seasonal한 느낌 때문에 샀거든요. 이런 터키 원석이 박힌 이런 것들이 또 여름에 은근 되게 많이 해요. 여러분 팔찌 같은 거 할 때 여러 줄 하죠. 그때 약간 요런 컬러가 여름에 또 하나 이렇게 한 줄 얇은 게 들어가면 되게 예뻐요. 그런 돌 같은 거 막 연결해서 만든 거 있잖아요. 공줄이 막 껴져 있는 거. 얘를 내가 도대체 얘가 뭐라고 파리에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를 너무 고민했잖아. 이런 게 컬러가 살짝 있는데 메탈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또 은근히 충분히 포인트가 돼요. 단발이신 분들이나 묶거나 했을 때 이런 게 싹 내려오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정말 제가 너무 아끼는 건데 작년 거고, 그래서 이게 짝재기로 나온 거예요. 짝재기. 예, 예쁘죠? 이거를 이혜영 씨가 한 거를 봤어요. 어느 날. 여러분, 투투 이혜영. <laughs> 코코 이혜영. 그 이혜영 씨가 하고 있는 걸 보고, 야, 너 그거 어디 샀어? 그랬더니 어디 샀대요. 그래서 득달같이 달려가서 또 막 구해놓으라. 너무 예쁜 게 세상에 많죠. 아, 진짜 힘들어. 요새 이런 아크릴로 만든 주얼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심플하게 할 수 있는. 예쁘죠, 얘도. 가볍고 되게 편해요. 네. 제가 주얼리는 비싼 거를 생각보다 많이 안 해요. 정말 비싼 것도 있긴 해요, 사실. 있는데 약간 아직은 그런 주얼리에 크게 관심이 많이 없나 봐요. 크게 관심이 많이 없나 봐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뭔가 컬러감이 강하고 예쁜 주얼리들을 위주로 보여드렸는데, 다음번에는 조금 더 메탈릭한 아이템들을 보여드릴 수도 있고, 제가 이렇게 계속 모이는 대로 여러분께 이런 걸 계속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뭐 만들어서 할 수도 있거든요, 사실. 근데 만드는 게 은근히 귀찮아. <laughs> 사, 그냥.
난 사는 게 좋더라. <laughs> 꼭 부담스럽지 않다면 한번 가서 구경을 해보시는 걸로. 그래서 한번 get하면은 진짜 오래 할 수 있는 아이템 많거든요. <clears throat> 또 다음번에 여기 없는 아이템들 또 모아서 또 나올게요. 바이바이.